몇 년 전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에 살던 나에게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그 당시에 나는 대학을 막 졸업하고 첫 직장에 취직하여 회사 근처의 작은 원룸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항상 거치게 되는 작은 골목이 있었다. 그 골목은 낮에는 아무렇지도 않았지만 밤에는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깜빡이는 탓에 어딘가 음산한 느낌이 들었다. 평소와 다름없이 퇴근이 늦어져 그 골목을 지나던 어느 날 밤, 나에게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다. 그날은 유난히도 바람이 세차게 불었고 모든 소리가 다 멈춘 것처럼 느껴졌다. 마치 시간이 멈추기라도 한 것처럼 순간 내 뒤에서 인기척이 느껴졌다. 돌아보니 멀지 않은 곳에 낡은 옷을 입은 한 여자가 서 있었다. 처음에는 그냥 노숙자인가 싶었지만 뭔가 이상했다. 그녀의 얼굴이 어둠에 가려 잘 보이지 않았고 몸은 멈춰 있었지만 입이 천천히 움직이는 것 같았다. 나는 괜히 신경이 쓰였고 걸음을 재촉했다. 하지만 그 이후로 이상한 일들이 계속 나를 따라다녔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자꾸만 뒤를 돌아보게 되고 작은 소리에도 크게 놀라곤 했다. 게다가 밤에 잠을 자려 하면 자꾸만 누군가 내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잠에서 깨어났다. 처음에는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라 생각했지만 매일 밤 같은 시간에 같은 소리가 들리니 점점 무서워지기 시작했다. 일주일쯤 지났을 때 나는 더 이상 그 소리를 무시할 수 없었다. 도저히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었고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렸다. 결국 나는 결심하고 그 소리의 정체를 확인하기로 했다. 그날 밤에도 어김없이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조심스럽게 창가에 다가가 커튼을 살짝 들어 올렸다. 그곳에는 며칠 전 골목에서 보았던 그 여자가 서 있었다. 그녀는 얼굴 반쯤이 보이도록 피곤한 듯 고개를 떨군 채 나를 응시하고 있었다. 입이 천천히 움직이더니 그녀의 목소리가 내 귓가에 울려 퍼졌다. 나 집에 돌아가고 싶어. 그 소름 끼치는 소리에 나는 뒷걸음질 치며 쓰러지고 말았다. 정신을 차리고 다시 창문을 보니 창밖에는 아무도 없었다. 나는 내 방 안에서 홀로 덜덜 떨며 밤을 새다. 다음 날 나는 이 일을 알아보기로 마음먹었다. 동네 주민들에게 그 여자의 소문이나 이야기가 없는지 물었다. 그러던 중 나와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몇몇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그 여자는 몇 년 전 이 동네에 살던 주민으로 집에 돌아오던 길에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고 했다. 그 이후로 밤마다 그녀의 귀신이 나타나 집에 돌아가고 싶다는 말을 남긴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다. 이 이야기를 들은 후 나는 매일 밤 그녀가 살던 집을 향해 작은 제사를 지내주기로 했다. 제사를 지내기 시작한 이후로 이상한 소리도 그녀의 모습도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다. 하지만 아직도 가끔씩 그 골목을 지날 때면 한기와 함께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 그럴 때마다 나는 속으로 부디 편히 쉬세요라고 중얼거린다. 그 일을 겪고 난 후 나는 이사를 갔다. 하지만 그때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하다. 주변 사람에게 이 이야기를 할 때면 과연 나만 겪은 일인지 아니면 그녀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나타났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가끔 오싹해지곤 한다. 두 번째 이야기. 나는 삼십 대 초반의 평범한 직장인이다. 오늘은 오랜만에 누적된 피로를 풀기 위해 친구들과의 저녁 약속을 잡았다. 서울의 한적한 골목 끝에 위치한 작은 바에서 술을 마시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시간이 새벽 두 시였다. 친구들과 아쉬운 작별 인사를 하고 귀가를 위해 택시를 잡으려 했지만 그 시간대에는 빈 택시를 잡기가 쉽지 않았다.
결국 집과 비교적 가까운 곳에 사는 친구와 동행하여 반쯤 떨어진 지하철역까지 걸어가기로 했다. 서울의 밤거리는 평소와 다름없이 조용했다. 하지만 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등 뒤에서 서늘한 기운이 스며드는 듯한 불길한 느낌이 들었다. 친구도 그런 느낌을 받았는지 자꾸만 뒤를 힐끗거렸다. 야, 너도 뭔가 이상한 느낌 안 들어? 친구가 물었다. 글쎄, 좀 그러네. 그냥 피곤해서 예민해진 거겠지. 그렇게 대답하며 애써 기분을 떨쳐내려 했지만 어찌된 일인지 공포감은 가시질 않았다. 우리는 그제야 걸음을 재촉하기 시작했다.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편의점이 보이자 마음이 놓여 그곳으로 들어갔다. 따뜻한 불빛에 마음이 조금 안정되는 듯했지만 이상하게도 편의점 안에는 직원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 카운터에는 금방 돌아오겠습니다라는 메모가 남겨져 있을 뿐이었다. 잠시 후 편의점 문이 열리며 대학생으로 보이는 청년 두 명이 들어왔다. 그들도 나와 친구처럼 덜렁거리는 표정이었다. 서로 눈 인사를 나눈 뒤 그들과 우리는 각자 편의점 음료 코너에서 물을 고르기 시작했다. 그때였다. 갑자기 편의점 전체 불이 깜빡이며 순간적으로 어두워졌다. 다시 불이 들어왔을 때 우리 옆에서 있던 대학생 하나가 사라져 있었다. 우리는 놀라서 이리저리 가게를 둘러봤지만 그가 있을 흔적은 아무데도 남아있지 않았다. 친구는 휴대전화 플래시를 켜고 매장 구석구석을 비춰보았지만 마치 그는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다는 듯 흔적조차 없었다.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낀 나머지 우리는 잔뜩 겁에 질려 다시 거리로 나왔다. 갑자기 거리의 분위기가 바뀌어 있었다. 아까까지만 해도 조용하던 길가에는 저 멀리 어디선가 낮은 소리가 들려왔다. 가까이 다가갈수록 점점 더 또렷해지는 그 소리는 울부짖는 것처럼 들렸다. 우리는 도망치듯 그 자리를 벗어나 이제 겨우 단 몇 블록만 지나면 지하철역에 도착할 수 있다는 생각에 달리기 시작했다. 그때 나의 어깨를 붙잡는 차가운 느낌에 멈칫하게 되었다. 돌아보니 분명히 사라진 줄 알았던 대학생이었다. 하지만 그의 얼굴은 무표정하고 창백했다. 친구가 나를 요란스레 불러대며 달리자고 했지만 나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듯 움직일 수 없었다. 그가 곧 입을 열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고 그저 입술만 움직였다. 그러나 나는 그의 목소리가 내 머릿속에 직접 울려 퍼지는 듯한 소름 끼치는 기분을 느꼈다. 여기서 나가야 해. 너희 모두. 말이 끝나기도 전에 주변의 모든 것이 꿈에서처럼 흐릿해지더니 나는 정신을 잃고 말았다. 깨어났을 때는 병원 침대 위였다. 친구의 설명에 따르면 나는 편의점에서 졸도한 채 발견되었고 그가 날 부축하여 구급차를 불렀다고 한다. 대학생은 그에 대한 기억은 친구도 정확히 알지 못했다. 단지 겁에 질린 나를 붙잡고 어떻게든 그 기묘한 밤을 벗어나려 했다고 했다. 한동안 나는 그날 밤의 경험을 잊기 위해 노력했다. 하지만 때때로 꿈속에서 여전히 그 대학생의 창백한 얼굴이 나타나곤 했다. 그 이후로 서울의 밤거리를 걸을 때면 가끔씩 뒷덜미가 서늘해지곤 한다. 그럴 때마다 나는 진정한 그 밤의 이야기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파악할 수 없었다. 다만 다시는 그런 경험을 하고 싶지 않을 뿐이었다. 세 번째 이야기, 제가 겪은 일은 아직도 저를 잠 못 이루게 만듭니다. 대학 시절 친구들과 함께 학교 근처의 오래된 하숙집에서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그 집은 꽤 저렴했고 학교와의 거리도 가까운 편이어서 여러모로 편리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몇 가지 이상한 점들이 있었습니다.
하숙집에 처음 들어갔을 때 왠지 모르게 싸늘한 기운이 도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오래된 집이니 그런 것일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일들이 하나둘씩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이상한 일은 바로 밤마다 들려오는 발소리였습니다. 어느 날 늦은 밤, 과제를 마치고 침대에 누웠는데 마치 누군가가 복도를 오락가락하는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들 중 누군가 밤을 새며 돌아다니는 거라고 생각했지만 발소리는 매일 밤 어김없이 반복되었습니다. 게다가 이상한 점은 그 소리가 절대 멈추지 않고 일정한 패턴으로 계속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궁금증이 생긴 저는 어느 날 밤 발소리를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소리는 계속해서 계단 쪽으로 나갈 뿐 시각적으로는 아무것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다른 친구들도 각자 방에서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걸 알게 되면서 우리는 이 하숙집에 뭔가 있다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밤에는 방금까지 대화하던 친구가 갑자기 방에서 사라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놀라서 그녀를 찾아 나섰고 결국 그녀는 집 밖에서 무릎을 꿇고 공포에 질린 채 발견되었습니다. 그녀는 계단 옆 스탠드에 누가 앉아 있었어 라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중 누구도 그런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결국 그 친구는 그날 이후로 하숙집을 떠났고 우리 모두가 납득할 만한 이유를 찾지 못한 채 불안감은 계속 커져갔습니다. 결국 남은 친구들과 저는 하숙집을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후 몇 달 뒤 그 집은 철거된다는 소식을 들었고 우리는 그 집의 오랜 역사를 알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하숙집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지어진 상당히 오래된 건물로 예전에 큰 화재가 있었고 몇몇 사람들이 그때 집안에 갇혀 죽었다고 합니다. 우리의 경험은 어쩌면 그 영혼들이 아직 그곳을 떠나지 못한 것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간이 흐른 지금도 가끔 그때의 기억이 떠오르곤 합니다. 하지만 그 장소는 이제 사라졌고 모든 것이 한때의 꿈이었기를 바랄 뿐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날 서울 변두리의 한 오래된 아파트 단지에 살고 있는 한 여성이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지연이었고 지연은 홀로 지내며 회사와 집을 오가는 지루한 일상을 반복하고 있었다. 어느 비 오는 가을밤, 지연은 퇴근 후 지친 몸을 이끌고 아파트로 돌아왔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층수를 눌렀는데 평소와 달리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십 층에 멈췄다. 십 층은 지연이 사는 칠 층과 달리 한 번도 방문해 본 적이 없는 층이었다. 문이 열리고 지연은 묘한 기분에 사로잡혀 십 층을 내다보았다. 복도는 비어 있었고 조명은 깜빡거리고 있었다. 그녀는 뭔가에 이끌리듯 복도를 따라 걸어갔다. 문득 주변이 어두워지더니 어디선가 어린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지연은 소리의 방향으로 고개를 돌렸고 복도 끝에서 한 소녀가 어렴풋이 보였다. 그 소녀는 하얀 원피스를 입고 있었고 긴 머리카락으로 얼굴을 가리고 있었다. 소녀는 손목을 무언가에 강하게 묶인 채 서 있었다. 호기심과 불안함이 뒤섞인 지연은 조심스럽게 소녀에게 다가갔다. 하지만 소녀는 말을 걸기도 전에 문득 웃음소리를 멈췄고 머리를 천천히 들어 지연을 바라보았다. 지연은 순간 놀라 주저앉고 말았다. 소녀의 얼굴에는 눈이 없었고 입가에는 이상하게도 미소가 번지고 있었다. 그 순간 지연의 귀에는 듣기 싫은 속삭임이 울리기 시작했다.
같이 놀자. 여기서 같이 놀자. 지연은 기이한 기운에 사로받쳐 엉금엉금 뒤로 물러나기 시작했다. 다시 엘리베이터가 보였고 지연은 서둘러 그곳으로 달려갔다. 문이 닫히기 직전 아파트의 나머지 방들에서도 같은 소녀들이 고개를 내밀고 웃고 있는 모습을 목격하고 말았다. 공포에 질린 지연은 되돌아가지 않는 엘리베이터 버튼을 미친 듯이 눌렀지만 엘리베이터는 꿈쩍도 하지 않았다. 그때 엘리베이터 문이 다시 열리더니 그 소녀들이 하나둘씩 천천히 겹겹이 쌓이듯 발을 끄는 소리를 내며 다가오기 시작했다. 지연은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 자리에서 얼어붙고 말았다. 그 순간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했고 오 층에 도달했을 때 문이 열렸다. 이윽고 문이 열리고 순간적으로 이웃사람이 보였다. 지연은 서둘러 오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빠져나와 안전을 되찾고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다음날 지연은 그 기묘한 경험을 이해하기 위해 아파트 관리사무소를 찾아가 십 층을 조사해달라고 요청했다. 그러나 관리인은 십 층에는 아무도 살고 있지 않으며 그 층은 수년 전에 폐쇄되었다고 설명했다. 이상한 꿈이었다고 생각하고 싶었으나 그 후로도 가끔씩 엘리베이터가 지연을 십 층으로 데려가곤 했다. 그녀는 그곳의 소녀들을 다시 마주칠 때마다 도망쳐야 했고 점점 지연은 그 소리에 현혹되어 가고 있었다. 결국 지연은 그 아파트를 떠나 이사를 결심했고 떠나기 전 마지막 밤이라도 무사히 보내고 싶었다. 그날 밤 그녀의 휴대폰에 알 수 없는 번호로 메시지가 도착했다. 너를 기다리고 있어. 결국 지연은 그곳에 더 이상 머물지 않기로 결심했고 짐을 챙겨 불이 나게 아파트를 떠나 다시는 그곳에 돌아가지 않았다. 그런 일이 일어난 후 아파트 십 층은 영원히 폐쇄되었고 그 층에 대해 아는 사람들은 없어졌다. 하지만 그곳에 닿았던 사람들은 그 기묘한 소녀들의 속삭임을 잊지 못하고 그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아 있었다.